무고수입니다. 오늘은 4월 3일 4월달 첫 거래일이죠. 매매는 잘 하셨습니까? 이번 주 항상 그 달이 시작하면은 첫 거래일부터 3거래일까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거기에서 당월 캔들이 양봉으로 가느냐 음봉으로 가느냐가 정해집니다. 오늘은 당월 몸통 양봉 내에서 놀아야 합니다. 그러면은 전주 금요일날 올려드렸던 내일의 관종 검증을 해보고 다음 또 화요일 내일 종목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들이죠. 제가 금요일날 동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 종목 중에서 1 내지 2 종목은 슈팅 캔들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게 하루뿐만이 아니고 3주 전부터 계속 매일 나와요. 그럼 그 정도 신뢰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여기에 보면 13종목입니다. 우리가 전체 종목이 한 2300개죠. 그러면은 1%면 23종목입니다. 거기에서 0.5%, 한 10종목에서 15종목 이내에서 이렇게 양봉으로 갈 수 있는 종목을 추출할 수 있는 것은 검색식으로는 안 됩니다. 장중에 움직이는 종목을 보고 그때그때 추출을 해내야 됩니다. 자, 이녹스, 미래나노텍 뭐 충분히 수익을 주고 있죠. 이녹스 같은 경우에도 어디라고 그랬습니까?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이 음용구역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죠. 우리 30분봉에서 62평을 돌파하는 자리, 52평은 52평을 돌파하는 자리, 미래나노텍, 여기 음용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간단하죠? 여기에 다 양봉은 매수 자리가 나왔습니다. 계속 매수 자리가 나왔던 일성신약, 요 부분은 쉬어가는 자리죠. 이 상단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매수를 하지 않으면 내일은 좀 무리다. 너무 간단하죠? 양봉으로 가면서 62평을 돌파하는 자리만 찾으면 된다. 그 다음 내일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종목은 양봉만 가져왔습니다. 음봉도 있지만은 음봉 양봉까지 하면은 종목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다 5, 2평 하단의 양봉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죠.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일봉에서 30분봉은 좀 더 하루에 13개의 캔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지와 저항을 좀 디테일하게 알 수 있다. 그럼 일봉에서 5분봉 분봉선이 30분봉에 62평입니다. 이 빨간 선이죠. 같은 빨간 선. 그러면 여기에 들어올 때 일단 1차 매수, 62평을 돌파할 때 2차 매수.
이 음영 상단을 돌파를 하면 매수입니다. 이수페타시스 들어왔죠? 여기 매수. MDS테크 내일 여기 들어왔죠? 60 돌파할 때 매수. SPG 음영구역 내에 들어왔죠? 내일 여기 62평을 돌파하면 매수. 어느 종목이 갈지 그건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그 슈팅 캔들을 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자리를 찾은 거죠. 거기에 대한 기법이라든지 종목 선정 기준은 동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합니다. 그것은 카페에 오시면은 종목 선정 기준이라든지 우리 그 일반 투자자 주린이 분들이 홀로서기 할 수 있는 동영상이 순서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보시면 됩니다. 비츠로셀 이건 주목해야 되죠. 오늘 매수해야 되죠. 여기 매수해야 되죠. 5, 2평 하단에서 2양봉 주목해야 되죠. 오늘 매수를 해야 됩니다. 테라유텍 62평 돌파. 그 다음 뭐 셀바스 헬스케어 여기도 오늘 매수를 해야 되죠. 내일 추가 양봉을 기대합니다. 레모 여기도 높죠. 1, 2, 3 가기한 양봉 5, 2평 하단에서 양봉 여기 내일 62평을 돌파하는 자리 매수 자리. 오늘 1차 매수 자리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SNU 오늘 1차 매수 자리가 나오고 내일 추가 양봉을 기대한다. 간단하죠. 1차적으로 양봉을 달면은 주목을 하고 있다가 여기 같은 경우는 추가 양봉 나오면은 시가가 매수 자리, 하방에서 떨어졌다가 올라가면은 여기 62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매수 자리입니다. 다 양봉이지만은 내일 양봉 달면은 주목, 그 다음 62평을 돌파할 때 매수 자리입니다. 저는 오늘 웰크론한테 여기서 잘 들어갔어요. 그런데 요 전체에서 절반 정도, 여기서 절반 정도밖에 못 먹었습니다. 그 다음 KG케미칼 여기 들어갔어. 여기에서 이 정도에서 익절했죠. 그래서 오늘 저는 딱 두 종목 대응했습니다. 실제로 좀 늦게 움직였기 때문에 이녹스라든지 미래나노텍 이런 것도 늦게 움직였죠. 5분봉이 끝나고 30분이니까 30분 이후에 움직였기 때문에 매매를 진행을 못했습니다. 이 종목 중에서 내일 또 1, 2종목 분명히 슈팅 캔들 나옵니다. 공부된 종목에서 한번 대응해 보십시오. 보조지표, 테마, 누수 1도 고려하지 말고 오로지 차트에서 돈 되는 자리에서 스윙 타점 자리에서 단타 타점 자리를 잡고 들어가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내일 장중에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